배우 클라라가 감춰지지 않는 글래머 몸매를 자랑했다. 지난 이십팔 일 클라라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홍콩에서 가장 좋아하는 레스토랑 중 하나라는 글과 함께 여러 장의 근황 사진을 여러 장 게재했다. 이날 공개된 사진 속 클라라는 홍콩에 위치한 한 레스토랑에서 만두를 먹고 있다. 만두 위에는 금가루 등이 올라가 있으며 클라라는 몸선이 드러나는 니트 원피스에 다양한 액세서리를 착용하고 있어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자아냈다. 밀착 드레스를 입고서도 굴욕 없는 완벽한 몸매를 자랑해 감탄을 자아내기도 했다. 한편 클라라는 이천십구 년 재미교포인 사무엘 황과 결혼했다. 그는 이후 중국에서 활동 중이다. 현재 클라라는 칠 근신강 공개를 앞두고 있다.